원의 중심에서 현까지 선의 길이, 현까지의 거리가 같다면 그 현의 길이가 같겠죠. 그죠? 원의 중심에서 현까지 거리가 지금 같다고 그랬잖아요. 오디와 오이가 같으면 에이비랑 비씨가 같은 거야. 그러니까 얘는 이등변 삼각형인 거죠. 그죠? 근데 각 A와 각 B가 오 대 이래요. 아, 그럼 하면 되죠. 뭐. 오 대 이. 그죠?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너도 오. 괜찮나요? 자, 그러면 십이 케이가 오 케이, 오 케이, 이 케이. 십이 케이가 얼마? 백팔십 도입니다. 괜찮나요? 자, 그럼 K의, K는 십이분의 백팔십이니까 십오 되나요? K는? K는 십오 이렇게 돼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오 케이가 답이니까 여기다 오를 곱하면 육십오, 네, 그렇습니다. 아니요, 아니요. 칠십오, 오 번이 답이겠네요. 십삼 번의 정답은 오 번입니다. 그쵸?